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영탁 매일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영탁의 매니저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어젯밤에 영탁은 식중독이 되었다. 영탁은 무엇을 먹었는지 몰랐지만 복통, 구토 등으로 입원했습니다. 영탁은 물 부족과 몸에 피곤한 상태로 입원했습니다. 의사들은 영탁이 식중독이 되었다고 결론을 내렸지만 원인을 아직 알 수 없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영탁은 의사가 가장 정확한 결론을 내리기 위해 더 많은 검사를 해야 했습니다. 영탁의 병력에 따르면 위장이 약해서 어떤 음식에도 자극을 받기 쉽다고 한다. 영탁은 이전에 불충분한 휴식과 식이요법으로 인해 소화기 및 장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영탁은 의사들이 건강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 병원에서 하룻밤을 묵어야 했다. 영탁은 외로운 병실에서 혼자 있다. 가수 영탁이 뽕숭아학당 도란도란 듀엣쇼 비하인드 컷에서 김원준과 꽃미남 듀엣 무대를 예고해 기대감을 높였다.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은 7일 오후 이날 방송되는 TV조선 뽕숭아학당 도란도란 듀엣쇼 팀들을 소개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영탁은 90년대를 풍미한 꽃미남 스타 김원준과 의상까지 맞춰 입고 무대를 꾸미고 있다. 김원준의 버금가는 영탁의 잘생긴 얼굴이 눈길을 끈다. 두 꽃미남 스타의 무대는 7일 오후 10시 방송되는 뽕숭아학당 도란도란 듀엣쇼에서 공개된다. 7일 방송되는 TV조선 뽕숭아학당 58회에서는 탑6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던 도란도란 디너쇼에 이어 2배 더 커진 스케일의 도란도란 듀엣쇼를 선보인다. 공연 전 무대에 오른 탑6는 리프트와 화려한 특수효과, 라이브 밴드까지 출격한 무대 스케일에 들뜬 기색을 감추지 못했고 특히 이찬원은 지난 디너쇼와 완전히 달라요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또한 개인 무대에서 노래가 시작됐는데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팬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던 임영웅은 상상 초월 웅포먼스로 등장, 현장을 들썩이게 만들었다. 또한 영탁과 김원준 팀이 90년대 의상과 퍼포먼스를 완벽 재현한 쇼 무대로 현장의 열기를 드높인 데 이어 이찬원 이영현 팀은 팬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든 촉촉한 무대를 선사, 흥과 감성을 터트리는 무대의 향연을 펼쳤다. 제작진 측은 도란도란 듀엣쇼는 탑6와 스타 선배들, 제작진까지 다 함께 심혈을 기울인 최장기 프로젝트라며 재미, 감동, 흥, 감성을 모두 담아낸 종합선물 세트를 안방 1열에서 즐기시길 바란다라고 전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